그 <clears throat> 전도사 시절 때 한 번은 그 슈갈랜드에서 사는 우리 한국 사람 치고는 그때 당시에 저는 몰랐는데 아주 부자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호숫가를 바라보는 슈갈랜드의 그 호수, 그 동네마다 이렇게 호수를 파놨잖아요. 그걸 바라보는 곳에서 사시는 아주 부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서 이제 전도를 했죠. 예, 근데 이제 전도를 이제 하려고 갔더니 혹시 내가 전도사니까 목사님을 대신해서 뭐 교회에 필요한 돈을 좀 얻으러 왔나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나한테 하는 말이, 우리 목사님은 내가 무슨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인 줄 안다고, 돈이 필요하면 나한테 와서 이렇게 돈을 뭐 요구하는데, 자기도 뭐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지금 계속 돈을 줄 수는 없다. <laughs> 뭐 그러면서 뭐 성도들을 많이 모아가지고 하시지는 않고 자꾸 자기한테 와서 돈 주라고 한다고. <laughs> 그래서 그게 아니라 제가 전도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전도 폭발 그 배운 걸 갖다가 그 사람한테 쫙 했어요. 그랬더니 그래, 전도사님이 그 성경을 아주 구체적으로 잘 이렇게 말해주니까 참 좋다고 그러면서 좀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분의 아들 이름도 로버트예요. 그래서 로버트를 또 잘 이렇게 좀 이렇게 성경도 가르치고 또 성경 구절 하나, 내 안에 있는 이가 바깥에 있는 어느 것보다도 크다. 내 안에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 내 안에 거하시고 그 하나님이 이 세상 바깥에 어느 것보다 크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자신 있게 두려움 없이 살 수 있다. 성경 구절도 외우게 하고 그랬어요. 그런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말을 하냐면 그분이 또 이사를 나와서, 이사가 아니라 그 집을 렌트해서 놓고 또 다른 집을 사서 이제 옮겼어요. 근데 그 누구한테 렌트를 했냐면은 그 유명한 애스트로 그 야구 선수 비지오라는 사람이 있어요. 들어봤어요? 비지오? 그 사람한테 렌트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아마 이제 그 운동 선수니까 뭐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3년이 될지 얼만큼 오랫동안 애스트로에 있을지 몰라가지고 아마 렌트를 했던 것 같아요. 뭐 그건 뭐 다른 문제고. 그래서 이제 그 비지오라는 사람은 제가 야구 선수란 걸 이제 알았어요. 애스트로스. 이제 한 2주 전에 라디오에서 그러는데 그 사람이 그 야구 선수들이 들어가는 그 명인 전당 있잖아요. Hall of Fame에 그 사람이 이름이 이제 기록됐다고 그래요. 근데 그 사람이 홈런을 2,000번을 쳤더라고요. 2,000번.
자, 비지오, 그 애스트로 비지오 유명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애스트로의 비지오가 유명하다고 해도 야구하면 베이비 루스죠. 여러분 아시죠? 베이비 루스. 홈런을 아주 많이 치는 홈런 왕 베이비 루스. 또 축구하면은 soccer라고 그러죠. 미국 사람들은 펠레 유명하죠. 브라질 선수. 예, 지금은 이제 그분도 많이 나이 먹고 이제 은퇴를 했죠. 그러나 하여튼 펠레. 그런 식으로다가 우리가 좀, 뭐 하면 뭐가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도 마찬가지. 이스라엘에서 영웅 한 사람을 갖다가 말하라. 이 세상에서 이스라엘에서 가장 유명한 영웅이 누구냐 하면은 이구동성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누구를 말합니까? 다윗. 다윗을 말하죠. 모세는 이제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형성되기 전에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다윗. 그 사람은 모든 면에 유명했어요. 왕으로도 유명했죠. 장군으로도 유명했죠. 14살 때 골리앗을 무너뜨렸어요. 골리앗 그 큰 키가 9피트 6인치 되는 그 골리앗. 다른 사람들은 다 무서워서 벌벌 떨었는데 이 사람은 14살의 나이로 그를 시골 말하면 해봤어요. 이겼어요. 음악, 하프를 얼마나 잘 칩니까? 사울 왕이 정신이 혼미할 때 음악으로 치료를 해줬죠. 요즘은 그 음악으로도 치료를 많이 한다고 그래요. 하프를 아주 잘 쳤어요. 시편 대부분이 <laughs> 다윗이 썼어요. 오늘 아침에 어떤 자매님이 쉐어한 그 시편 8편도 다윗이 썼어요. 다윗이. 예, 시편이 150장까지 있는데 120편인지 뭐 장인지 다시 미국 사람들이 챕터라고 그러고 한국 사람들이 편이라고 그러는데 어쨌든 150편이 있는데 대부분 다 다윗이 썼어요. 유명하죠. 영적으로 자이언트 역시 다윗. 이와같이 왕으로, 장군으로, 음악으로. 장군도 얼마나 그 다윗이 나중에 이제 뭐 나이가 좀 들었죠. 뭐 30대에도 사울은 나가면 뭐 1000명 죽이고 다윗이 나오면 만이라고 뭐 그런 노래까지 있었죠. 유명한 장군. 음악가로도 유명하고 그 다음에 시, 영적인 자이언트. 모든 면에 굉장히 유명했어요. 오늘 지금 우리가 읽은 그 구절은 이 다윗이라는 사람의 그 백그라운드를 좀 말해줍니다. 16장 사무엘상 16장 1절에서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사무엘은 이제 왕을 세우는 선지자였죠. 이스라엘의 그 마지막 선지자였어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사울이 죄를 졌죠. 무슨 죄를 졌습니까? 제사를 지낼 때 제사장만이 제사를 지낼 수 있는데 왕으로서 제사장 직임까지 같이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 목사는 조금 좀 허술한 것 같지만 그래도 우리가 영적인 책에서는 그래도 조금 봐주죠. <laughs> 예, 그래서 이 사무엘이 아니라 이 사울이 왕이면서도 그 당시에는 그 제사장을 굉장히 높이 높이 쳐줬어요. 예, 제사장 직책까지도 다 하려는 욕심에 제사를 드려버렸어요. 예, 자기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버려버렸어요. 하나님 자기 직책 이외에 다른 사람의 직책을 하려고 할 때는 이 구약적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 굉장히 노하셨어요. 신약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자기 직책 말고 남의 직책을 타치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간에 그래서 여기 보니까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겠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사무엘은 그래도 슬퍼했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세운 왕이기 때문에, 자기가 기름 부었기 때문에. 너는 기름을 뿔에 채워. 그 당시에 이제 기름을 갖다가 unction하는 기름, 지금 말하면 뭡니까? 한국말로는 unction이 뭔지는 몰라도 하여튼 기름 붓는 거, <laughs> 기름 붓는 거. 왕으로 세우는 그 절차를 하기 위해서는 뿔에다가 기름을 넣어가지고 갔어요. 이 병이 아니라 기름을 뿔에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 보내리니, 베들레헴에 이새라는 사람인데 바로 그 사람이 다윗의 아버지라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새로 보내리니 이는 그 이새 집에 가서 내가 그 아들 중에 한 왕을 예상했습니다. 그 아들이 몇이나 됐냐면 성경에 보니까 8명이었어요. 예, 8명인데 다윗은 막내였어요. 그래서 막내인 이 다윗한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시는 그런 이야기가 있다, 이런 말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다윗은 8형제 중에서도 가장 빛이 났어요. 가장 으뜸이었어요. 왜냐하면 소질이 이렇게 많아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들이 8명 있는데 막내 아들이 유독이 소질이 많아. 자질이 많아. 능력이 많아. 뭐 하프도 잘 치겠다. 심지어는 양도 잘 보겠다. 어? 또 뭡니까? 물매인가 뭔가 그것도 잘 던지겠다. 뭐 이름이 있겠죠. 뭐 물매 한번 던지면 뭐 어디 거리든지 탁탁 맞히는 그런 아주 사수, 유명한 사수. 못하는 게 없어요. 그렇다 생긴 것도 아주 잘생긴 사람이라고 성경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7명 아들 다 제치고 이 다윗이 가장 좀 빛나는 사람이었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 다윗이 다윗이 왜 이렇게 됐는가 하냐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특별히 그러한 재질도 주을 뿐만 아니라 다윗을 특별히 쓰셨어요. 그래서 오늘 그 성경 말씀 통해서 16장, 사무엘상 16장, 17장을 통해서 우리가 다 전체적으로 전부 다 이야기를 시간상 할 수는 없지만 부분 부분적으로 좀 말씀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했는가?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했는가? 그러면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다윗에게는 하나님께서 첫 번부터 계획이 있었어요. 16장 1절에서 우리가 읽은 것처럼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예, 우리는 슬퍼하는 기간이 너무 길으면 안 돼요. 사람은 슬퍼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빨리 일어나야 됩니다. 예, 너무 그 슬퍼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depression으로 빠지고 depression은 나중에는 정신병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우리 schizophrenia 걸려서 오는 성도님들 가끔 다 있잖아요. 지금 말하자면 정신 분열증, 또 뭐 조울증, bipolar 다 이런 것이 depression에 너무 오래 있다고 보면은 슬픔이 depression을 보내고 depression에 너무 있다 보면 그렇게 빠지는 거예요. 예, 빨리 나와야 됩니다. 예, 자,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기름을 뿔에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이를 베들레헴의 사람, 예, 다윗의 아버지가 베들레헴이고 다윗도 베들레헴 사람이요. 호적이, 그렇죠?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 아들 중에서 한 왕을 예선하였습니다. 즉 다윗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첫 번부터 뭐가 있었냐면 계획이 있었다 이런 말입니다. 계획이 있었단 말이죠. 예, 무슨 계획을 가지셨냐면 왕으로, 다윗을 왕으로 쓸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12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12절, 16장 12절도 이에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이제 왕으로 이제 세우는 기름 붓습니다. 엉션합니다. 예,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눈이 아주 잘생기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 부으라. 이새 아들 7명이 딱 지나갔어요. 근데 내가 알기로는 아들이 10명, 8명인데 하나가 아직 안 보여. 그래서 하나가 어디 있느냐 했더니 아주 들어가서 지금 이 양떼를 지킨다. 빨리 데려오라. 데려와서 딱 행진을 하는데 사무엘 보고 선지자 앞에서 딱 지나가는데 보니까 이렇게 용모가 아주 뛰어난 용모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스라엘의 지도자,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것을 계획하셨다 이런 거예요. 계획, 플랜하셨다. 플랜하셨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는 무엇을 하실까? 하나님께서도 우리한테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믿으십니까? 바로 그것이 우리의 vocation이에요. 우리가 현재 지금 가지고 있는 직책입니다. 어떤 사람은 어머니로서, 어떤 사람은 가정주부로서, 어떤 사람은 아버지로서, 어떤 사람은 엔지니어로서, 어떤 사람은 의사로서, 어떤 사람은 간호사로서 vocation. 그의 직책을 통해서, 지금 하고 있는 직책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할머니로, <laughs> 할머니도 vocation 될 수 있습니까? 가정주부는 vocation 될 수 있지만 할머니는 vocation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아버지까지는 vocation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돈 벌어서 <laughs> 가족을 부양해야 되니까. 이렇게, 할머니는 이제 vocation에서 떠난 거죠. 그러니까 은퇴했으니까. <laughs> 그러나 어쨌든 간에 vocation으로 우리를 다 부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vocation을 함부로 보지 마세요. 어머니의 직책, 아내의 직책, 가정주부의 직책, 남편의 직책 다 하나님이 주신 vocation입니다. 아들이나 딸은 vocation이 아니죠. 아직은 아들보다 딸이니까. 그러면 자기가 하고 있는 현장에서 지금 뛰고 자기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뛰는 것이 바로 vocation. 그걸 부름을 받았어요. 저 같은 경우는 목사로서 부름을 받았어요. 그걸 굉장히 참 여러분 중요하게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에 대해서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왕으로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벌써 어린 나이 때부터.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또 우리한테도 계획을 가지고 계셔서 우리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직책으로 우리를 갖다가 뭡니까? 부르신 거란 말이죠. 믿으십니까? 하나님 부르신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서만 끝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또 하나님께서 더 특별한 또 계획도 가지고 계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